네 번째, 학생부를 만들어보는 기회가 이제 중학교 3학년 때. 자, 중학교 학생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 대학 입시에 직결적으로 관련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하지만 제가 중학교 생기부도 되게 많이 들여다보거든요. 그러면 어떤 친구는 그냥 다 복사 붙여넣기로 다 채워져 있는 경우가 있고요. 어떤 친구는 한두 줄이라도 그 친구만의 성향이 쓰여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거는 뭐예요? 아이가 발표, 뭐 보고서, 아니면 에세이 이런 거 충실하게 할 때 선생님은 그 친구만의 고유한 이야기를 써주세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따 후에 말씀드리겠지만 학생부 종합전형 그리고 학생부 교과전형에서 당연히 학교생활기록부가 중요하게 이제 올해부터 평가가 돼요. 학생부 교과전형에서 특히. 그러면 아무리 내신이 높아도 학생부를 내가 챙기는, 뭔가를 열심히 활동하지 않는, 그냥 성적만 잘 갖고 땡쳐버리는 그런 습관이 나중에 이어지면 고등학교 때 가서 좋은 학생부가 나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말씀드리면 고등학교 가면요, 우리 아이들이 3배 바빠져요. 3배. 3배, 딱 3배 바빠집니다. 예. 지금 바쁜 건 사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그러면 그 3배 바쁜 거를 어떻게 소화할 수 있을까? 학습 방법, 학습 계획, 그리고 이런 국영수, 시간 많이 걸리는 것들, 그리고 기타 과목 챙기는 그런 습관이 자동적으로 돌아가야 그 바쁜 시기에서도 그런 것들을 다 이제 소화할 수 있더라.